딸내미한테 마트에 가서 달걀 좀 사와라 그랬더니 전화가 한 다섯 번 온 것 같아요. 엄마, 여기 무항생제 목초란이라고 적혀있고 유기농 유정란이라고 돼 있고 동물복지 유정란 뭐 사야 돼? 여러분도 좀 헷갈리실 때가 많으시죠. 뭘 사야 될까? 가격도 천차만별이잖아요. 어떤 걸 사야 될까? 무조건 비싼 거 사면 될까? 당시 헷갈린다 하시는 분, 비싼 걸 보면 한 알에 보통 팔백 원씩 하기도 해요. 가까이 하면 정말 좋은 달걀이잖아요. 근데 마트에 가면 왜 이렇게 달걀 종류가 많은 건지 정말 아이고 모르면 비싼 것만 사면 되는 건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확실하게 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달걀인지 아닌지 먼저 달걀 표면에서 신선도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껍데기가 거칠거칠 거칠고 광택이 없고 우리가 이렇게 흔들었을 때 출렁거림이 없이 좀 묵직한 달걀이, 그게 신선한 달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흔들었는데 출렁출렁거리면서 막 가벼운 느낌이 있는 달걀은 약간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부패한 달걀일 수 있습니다. 또 달걀을 탁 하고 깼을 때 또렷한 노른자가 있나? 그것보다는요 여러분, 달걀 노른자를 감싸는 하얀 자, 흰자의 상태가 어떻게 보면 달걀의 신선도를 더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어머나, 이제 달걀 노른자가 동그랗게 뭉쳤는지만 봤는데 이제 달걀 흰자를 보셔야 돼요. 노른자를 감싸는 흰자는 우리가 농후난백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점도가 높은 흰자인데요. 신선한 달걀 탁 깨뜨려서 봤을 때 이 흰자, 농후단백이 힘껏 뭉쳐져서 높이가 높아. 근데 오래되거나 상한 달걀을 탁 깨뜨렸을 때 흰자 보면은 농후난백이 수분이 다 빠지고 옆으로 늘어져. 퍼져요. 옆으로 퍼져가지고 거의 높이가 뽕긋하지 않고 편편합니다. 그게 오래된 달걀이에요. 아셨죠? 신선도 볼 때는 노른자가 탱글탱글한지 요것보다도 노른자를 감싸고 있는 하얀 자가 얼마나 뽕긋하고 솟았는지 농후난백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달걀의 색깔은 하얀색, 갈색 뭐야? 품종에, 닭 품종에 따라서 결정되는 게 달걀 색깔이에요. 흰색 귓불을 가진 닭은 흰 달걀, 붉은색 귓불을 가진 닭은 갈색 달걀을 낳는데요. 그럼 갈색하고 흰색 뭘 골라야 돼? 달걀 품질과 영양 차이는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막상 달걀 살라 그러면 달걀 이거 큰 알 골라야 돼, 작은 거 골라야 돼? 헷갈리잖아. 보통 어, 달걀이 사이즈가 크면 영양이 더 풍부할 거야 생각하지만 달걀 크기하고 영양은 차이가 없다는 게 중론입니다. 오히려 직접 닭을 키우시는 분들은요, 닭의 크기가 사이즈가 작은 초란의 영양가, 토란의 영양가가 더 좋다는 의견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달걀의 크기가 초란인지 중란인지 대란인지 왕계란인지 닭의 산란 횟수하고 비례하거든요. 닭이 산란을 시작하면서 처음 낳는 달걀을 우리가 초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크기가 아주 작습니다. 닭이 늙잖아요. 이 늙은 닭이 난 달걀은 대부분 크기가 큰 왕란에 속합니다. 이 달걀 사이즈가 커질수록 전체적으로 내용물도 늘어날 수밖에 없겠잖아요. 근데 영양이 집중된 노른자보다는 하얀 자, 흰자가 더 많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영양면에서는 큰 거나 작은 거나 큰 차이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해썹 인증일 텐데, 이 해썹 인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 달걀, 이 제품의 품질이라든지 영양이 아니라 이 닭이 산란 후부터 달걀의 세척이라든지 포장, 유통 과정의 유통 환경에 대한 인증이 바로 해썹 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무항생제, 뭐 유기농, 지금처럼 동물복지 이런 인증은 달걀을 낳는 닭의 어떤 환경, 생육 환경에 대한 인증입니다. 무항생제, 유기농 인증은 사료에 관련된 인증이고, 또 동물복지는 사육되는 환경에 대한 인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무항생제 인증은 항생제 성분이 없는 사료를 먹고 자란 닭이 낳은 달걀이다, 이거 인증하는 거고, 유기농이라고 써있는 그 인증은 무항생제 인증 요건 플러스 사료 원료가 유기농이어야 한다는 조건이 추가가 됩니다. 동물복지 인증 말 그대로 복지 환경, 사육되는 면적이 넓은지 좁은지, 뭐 바닥재, 조명이 적당한지, 그러니까 사육되는 환경이 동물복지 인증의 기준에 부합해야 된다는 겁니다. 동물복지 인증 그리고 무항생제 혹은 유기농 인증이 딱 병기된 달걀이다. 그러면 어, 이 닭이 원래 닭의 어떤 본성, 습성을 고려한 아주 좋은 생육 환경에서 무항생제 이상의 사료를 먹고 낳은 달걀이구나, 그런 인증을 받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여기 딱 해썹 인증이 있다 그러면 아, 요 달걀의 포장 유통 과정이 제대로 관리가 됐다는 인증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달걀 표면을 딱 보잖아요. 그러면 열 자리의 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네 자리, 이거는 산란 일자입니다. 지금 여기 공팔이이라고 적혀 있어요. 팔월 달, 그 다음에 이십이일, 팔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앞에 두 자리는 월, 뒤에 두 자리는 일을 나타나는 거거든요. 공팔이이, 아, 이거는 산란일이 팔월 이십이일이구나. 그리고 여기 중간에 보시면 다섯 글자, 중간 알파벳과 숫자가 있어요. 이거는 어디서 생산, 생산자 고유 번호, 누가 생산을 했는지 나타날 수 있어요. 문제가 생길 경우에 식약처에 식품안전나라 홈페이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생산자 고유 번호를 딱 검색을 해보면 어, 정확한 생산지를 알 수가 있어요. 마지막 제일 끝에 이 한 자리는 이 닭이 어떤 환경에서 사육이 되는지 환경을 나타내는 번호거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개 중에 하나예요. 숫자 일은 목초지에서 굉장히 방사된 형태로 생활한 방사육, 이는 자연에서 방사보단 축사 안에서 비교적 넓은 면적을 움직이면서 생활한 축사 내의 방사육. 그리고 제일 마지막 숫자가 삼 번 아니면 이제 사 번입니다. 제가 사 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사 번이라고 적혀 있는 건, 아, 이 닭이 비좁고 밀집된 기존 케이지에서 생육된 환경을 가지고 자랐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숫자 삼은 아, 사 번보단 조금 더 개선된 케이지에서 자란 닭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아, 숫자가 적을수록 일 번, 이 번으로 갈수록 아, 닭의 본래 생태하고 좀 비슷한 환경에서 좀 자유스럽게 방사한 닭이 낳은 달걀이다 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러니까 내가 일 번이나 이 번 달걀 사고 싶다 그러면 그냥 딱 포장지를 봤을 때 포장지에 이렇게 동물복지 자연 방목이라고 써져 있는 걸로 사시면 일 번, 이 번 달걀을 사시는 겁니다. 이 달걀 내부에 수분이 증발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섭씨 한 이 도 정도로 온도가 낮고 습도가 높은 냉장실에 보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냉장실에서 달걀은 산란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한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정도 보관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냉장고 문 쪽이 아니라 냉장실 안쪽 깊숙이 보관을 하게 되면 더 신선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문 쪽에 있는 수납칸은 온도 변화가 열었다 닫았다 하니까 온도 변화가 크잖아요. 문을 열고 닫는 과정에서 충격이 전해져서 신선도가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달걀을 보관을 할 때 둥근 부분이 위로 가셔야 돼요. 왜? 이 둥근 부분에는 기실이라고 하는 공기주머니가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둥근 부분을 아래로 이렇게 놓지 마시고 위로, 뾰족한 부분을 아래로 향해서 그냥 산 그대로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좋습니다. 혹시 방금 산 달걀 껍질에 이물질이 묻어 있다 그러면 물로 씻지 말고 마른 휴지로 닦은 후에 먹기 직전에 씻어내는 게 좋습니다. 왜? 달걀을 물로 씻잖아요. 그럼 껍질 표면을 보호하는 큐티클층이 파괴가 돼요. 그래서 달걀이 금방 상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좋은 달걀 고르는 법, 그리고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아, 나 달걀 박사 됐어. 맞아요. 그렇다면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 달걀에 있는 영양소를 어떻게 하면 쫙 빼먹을 수 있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달걀 요리 어떻게 먹는 게 좋은 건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